고양이가 있다고. 나도 배 굶는다고 밥을 새끼하고 어미 두 마리하고. 아마 어디 가는 거야? 골판 여서 아기 고양이도 못 보셨어요. 잠깐만요. 아기 골판에 고양이가 있나? 와요? 사장님 곧 두 개만 따먹자.
잘 익은 거. 맛있겠다.
가자. 사장님 두 개만 땄습니다. 사장님 두 개만 따고 가요.
우와, 이거 사과 대추야?
몰라, 겁나 커 대추가.
우와.
먹어볼래?
우와.
<laughs>
네 개밖에 안 들었는데 손이 꽉 찼어.
사장님 고구마 캐시는데
어.
벌판인데 고양이가 온대. 그래서 사료 밥자리까지 만들어준다. 깜짝 놀랐어. 저게 뭔가 했더니 고양이 집이야.
아, 저 스티로폼 여기.
앞에 사료가 이만큼 들어있고 이 허 벌판에 고양이가 밥 먹으러 온대.
많이 드려요.
애기들 데리고.
많이 드려.
이거 말르면 얼마 안 돼요.
<laughs> 아, 저희는 좋은데 그게 키워가지고 그렇게 많이 주신데 우리 드릴 것도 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됐어요. 안 줘도 돼요.
아이고.
이거 할 줄 모르면은 버리면 안 돼요.
예.
이거 농사 짓는 거니까.
저희가 진짜 좋아해요. 내가 보여드릴게요. 말려가지고 저희, 예, 저희 어머니, 저희 제가
버려. 예, 예.
그 해가지고 뺏겨가지고 삶아가지고 저런 데 여보도
어머님 아니구나, 누님. 예.
끓이고 때.
맛있다. 된장찌개 이런 데 여보도 맛있다.
예.
아, 저희가 정말 좋아합니다.
아이고, 너 너무 많이.
예. 아니, 더 작게 주시면 어떡해요.
아이고 나도 힘들어 죽겠어. 나도 할 줄 모르는데 억지로.
아유, 사모님께서
이 근처 다 평정해가지고 내가 해가지고.
<laughs>
평정은 막. 그래, 이제 말이 그렇고.
예.
근데 이게 촌에 이제 오면은 요런 데 집성촌도 있지만은 또 동네 좀 몇 가구 있는데 오면은 덜 심심해요.
아, 여기 집성촌이에요?
예, 요거는 이제 홍씨 집성촌인데, 근데 뭐 텃세가 심하다 그런데 내가 보기 텃세도 없어. 그런 것도 없고 사람도 좋고.
그래서 이상 하는 사람 하긴 아닙니다.
예, 그래 텃세가 심하다 그러면 그 사람 본인이 문제가 있는 거고, 내가 살아보니까 나도 이거 고향이 아니에요. 나도 오늘 아직 커피 한잔 안 했는데.
아, 예. 아유, 좋은데 가셔가지고. 그늘도 딱 치네. 아이고.
이렇게 바짝 말려요.
원래 지금 이거 덮어야 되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말려가지고.
아, 진짜 부지런하셔, 진짜.
먹어요.
저 줄라고.
아유, 안 줘도 돼요. 예.
있어, 있어.
아, 안 줘도 돼요.
자, 이거 호박젓 구워달라 해, 색시 보고.
아유.
아우, 감사합니다.
호박젓.
아유, 우린 지나가다가 저 시끄러운 거.
어메.
어머.
얼굴이 새카맣게 그 실렸네, 옷에.
지나. 네.
원래 까매요.
전에 저 뭐, 에?
원래 까매. 원래 시카매.
이게 뭐 된 거노?
감기 몸살 이거.
저 뭐야. 자꾸 떨어져, 따면 돼.
다 떨어져요. 그럼 땅에 거
아, 열매 달린 거?
예, 빨간 거
주우면 되지.
새카만 열매?
예, 빨간 거.
그럼 땅에 떨어진 거 주워 갈게요.
빨간 게라.
이거만 빨개져.
근데 저걸로 뭐 하세요?
그 약하려면 원래 10% 약할 120% 약할 약.
아, 10, 아.
아, 약한 그럴 때 하는 거예요?
아니, 구지뽕 청도 담근다 그러더라고.
예?
청, 청.
예, 그거 갖다 담으면 돼.
어.
봉다리 있어, 줄라마.
<laughs>
<laughs>
딸 수 있으면 따.
아이고.
자, 봉다리 가지고. 호박 넣어놓고.
감사합니다.
내가 메뚜기 잡느라고 살 다 탔어요. 저거.
메뚜기 잡았어?
많이 잡아먹었어요.
메뚜기 잡아서 이번에 먹었어요.
아니, 메뚜기가 잘 없다던데.
튀겨갖고. 많던데.
아우, 여기 보글보글했어요, 여기. <laughs> 찌질아. 떨어져 봐야 뭐 고기밖에 더 있어? 어. 고기 겁나 고기가 겁나 큰데 뭔 고기인지 모르겠어.
이야, 불 진짜 깨끗하다. 구지뽕 차만 먹어봤지. 나 진짜 이렇게 있는 거 처음 본다.
이게 구지뽕이야?
처음 봐. 우와. 이게 항암에도 얼마나 좋게?
어.
무슨 말이지? <laughs> 따자, 따자.
처음 봐, 이거.
와.
빨리 봐. 꺾어야 되나, 이거를? 아니면 이렇게 따로?
그냥 똑똑똑똑똑똑 따.
오.
하얀색 진물이 나오면 진짜 좋은 건데.
너무 익었다고 그러지 않았나? 오! 하얀색 뚝뚝 떨어지. 이거 뭐야?
요게 항암에 진짜 좋은 거. 우유처럼 똑똑.
그러면 이렇게 따면 안 되잖아.
아니, 이렇게 따는 거야. 원래 그렇게 따는 거야. 원래 따면 이렇게 나와.
진물이 뚝뚝 떨어지네?
원래 그런 거야.
아.
이게 약이야.
이거 봐. 진물이 뚝. 이건 뭐 해먹는데? 청?
청에 먹으려고 나는.
저기 올라가자, 이거 저 나무 위에. 여기서.
잠깐만, 들고 있어.
그건 왜 들고 온 거야?
나도 몰라. 맴매하려고.
그걸 왜 들고 온 거야?
어?
따와 이제 알아서. 나는 몰라.
비닐봉지 줘.
여기서 따는 게 여기서 따는 게 오히려 나았을 수도 있겠는데? 어? 아, 겁나 많은데 자기야. 옆에도 구지뽕 나무인데? 옆에 나무도 구지뽕이야. 다 구지뽕인데? 나 올라가?
아니. 아이고, 무거워.
웃어도 돼?
웃어놓고 뭘 웃어도 돼요.
아, 너무 더워. 야, 11월 날씨가 이래도 되나? 아직 11월 아닌가? 아, 올겨울 겁나 춥다는 거 구라 아니야?
아니야, 이상기후 때문에.
응.
겨울은 엄청 춥대. 달다. 완전 달진 않은데.
야, 이거 갈 수가 없다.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60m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아니면은 농경에다 차를 세우고 걸어갈까 저기?
3 차로를 이용하세요.
<laughs> 아구 이뻐라. 색깔이 안 빨개서 그런지 복숭아 같다. 이쁘다.